두꺼운 발톱 때문에 고민이셨나요? 큐핏 손톱깎이 세트 하나면 걱정 끝. 내성 발톱, 두꺼운 발톱, 문제성 발톱까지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. 인체공학적 설계로 그립감도 편안하고 스테인리스 소재라 위생적이고 오래 쓸 수 있다는 장점. 45도 커브 헤드 덕분에 발톱 관리도 얼마나 쉬운지 몰라요. 물로 씻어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죠. 큐핏 손톱깎이 세트로 건강하고 깨끗한 손발톱 유지해보세요. 특히 이런 분들께 추천해요. 내성 발톱 때문에 늘 고생했는데 큐핏 덕분에 이제 걱정 없어요. 병원 가긴 부담스럽고 일반 손톱깎이론 힘들었는데 커브 헤드 덕분에 안쪽까지 깔끔하게 깎여서 너무 좋아요. 무좀 발톱 때문에 고민이었는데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서 안심이에요. 완전 인생템, 부모님 선물로도 딱. 연세 드시면서 발톱이 두꺼워지고 깎기 힘들어 하셨는데 큐핏은 힘들이지 않고 쉽게 깎을 수 있다고 너무 좋아하시네요. 큐핏 손톱깎이 세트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